해야 돼 이러면.
진짜 싫어. <laughs> 진짜 힘들어.
맥크리하고 아나하고.
아, 이거 우측 크게 돌면 괜찮잖아.
근데 2층 아니 이게 윈스를 하는 게 맞는데 나랑 같이 들어갈 사람이 없어 그냥.
웬만하면
그냥 잘해도 되지 않아요? 그거? 우측 가면?
괜찮아. 자리를 하라고요?
네, 크게 돌면 우측으로. 2층 밀고 가면 되지 않나?
그러면은 두 번째 맵은 어떻게 밀어? 거긴 다 2층인데?
그건 모르. 그건 모르.
그건 일단 밀고 생각할래?
계단 있잖아요, 계단.
어때?
그건 안 될 것 같은데?
아니, 한조님 이제 들어가 이죠.
<laughs> 밀고 생각할래?
도라도 자리한 저기 들어본 적이 없는데 아직.
한조 있으니까.
벤처 없으면 앉아야겠다.
한 3거점이면 쓸만하겠다.
어, 일로 가자, 일로 가자.
3거점이면.
일로 가자, 일로 가자.
네, 우측으로 크게 돌아가지고.
아 그럼 오른쪽으로 하고 화물 관리 한 명 해줘야 돼 근데.
그래 할 듯? 네. 리퍼님이나 제가 할 듯 아마?
아니야, 리퍼가 해주고 우리는 내 옆에
브리보단 리퍼가 하는 게
네.
있어.
낫다.
2층 밀어버려야 할 듯 그냥 저기.
힘으로 밀자 우리.
그냥 숨어있을 거죠, 저거. 모르고 아마.
우리 다 은하계 무기야? 아, 당신 이거 황금 무기 뭐야 이거?
아 짜친다 나가라 그냥.
아, 쌍봉이.
아, 우리 다 은하계인데.
아, 바꿔야겠다, 바꿔야겠다.
<laughs> 안돼,
<laughs>
아, 바꿔야겠다, 이거.
7초 남았어. 7초 남았어, 7초 남았어.
이거 화물 제가 밀고 있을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관리만 해주면 돼요.
네.
오면 빠지고.
너 죽을 것
야,
윈스다 윈스다.
같으면 그냥
얘네 윈스다 얘네 윈스다.
아니, 아니.
아, 알지 뭔 말인지.
야, 야, 야.
맥크리? 덮겠다 우리 쪽.
윈스한테 던졌어. 원숭이 잡아! 필!
원숭이 잡아 잡아 피해 피해. 나이스 가자 가자 가자.
괜찮아요? 네.
이거 밀자 이거 이쪽 밀자 이쪽 밀자 이쪽 밀자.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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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야 맥크리 메카 들어갔어 메카 들어갔어.
힐 좀!
네, 네.
어, 나 잔다. 어.
몸으로 막아, 몸으로 막아.
됐어요.
다시 화물 밀러 가.
나는 맥크리 잡으러 갔다.
분명 잡았어.
화물 셋부터 화물 셋부터 화물 셋부터.
네.
어, 뭐야, 누구 있어?
이거 벤처 있는데?
빙고.
나이스, 리버님.
나 2층 먹었는데?
<laughs>
나 혼자야. 응?
야, 밀 거 없어서 괜찮을 듯? 그냥 같이 써도?
이거 앞에 몇 명 오자.
반중.
자리야, 나 여기 있을게. 나 여기.
가게.
일단 빠르게 3명 밀어서
나 또 나가기 좀 많이 무서워.
얘 자리야.
일단 아까시 밀어넣어야 될 것 같은데.
네, 이까지만 밀어야 할 듯.
와 도라도 저 맞자리야. 도라도 맞자리 하는데 들어본 적이 없다 진짜로.
아니, 왜 적당히 안 돼? 아, 에.
볼게 없어요? 맥 들어가네,
헤이.
알가리야, 알가리야.
탱? 더 들었나? 나이스.
가자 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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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
브리원.
괜찮아?
리퍼님 탱커 봐줄 수 있나?
와, 나 죽어. 하,
아이고, 못 살았다. 아! 두 밀었다, 안쪽으로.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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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내가 못 졌어.
너무 밀었네.
오케이 화물 붙어보세요.
할만하지?
아.
제가 앞으로 나갈게요.
할만해, 할만해. 아, 그냥 화물 밀어, 화물 밀어, 화물 세, 화물 세, 화물 세, 화물 세, 화물 세.
필. 아, 나이스.
덕진은 화물 붙어줄 수 있나? 제가 앞에 밀어갈게요.
나 안 가고 싶어.
3명 고정이 아니야, 어차피?
아 그래. 아 오케이.
네, 됐어.
캐서디 원인데.
아니 내가 앞에 가고 싶어서.
잡았나? 아이고.
아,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잘 가시.
지금 케어 안 돼요? 저님?
고. 2층 먹자.
확인, 확인.
화물 아까처럼 리퍼님 계속 그냥 관리해주고 그냥 애새끼 오면은 그냥 궁 써버리세요 그냥.
네, 똑같이 하면 될 듯.
야, 여기 뭐 있잖아! 하나, 둘, 셋.
둘.
나이스.
네, 이거 브리가 민다. 조심.
확인.
나도 있어.
밀고 갈래? 나 시켜야겠는데?
고.
그래. 오, 쉣.
나 떨어졌어. 아이씨. 아니 이게 어디까지 밀려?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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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줘.
아, 또 이거? 나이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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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화물 밀어줘봐. 자리 내가 막을게. 자리 내가 막을게.
나이스.
덕자 너 갈래? 아, 안 가도 되겠다.
우리 친구 앉아, 지금.
가, 가. 나의 특전 나와서 2층 갈 수 있거든.
뭐야, 화물 나가 빌게요. 어, 아무도 안 미네.
확인, 확인.
나 나노 안 썼어, 얘들아.
나 저당 있어.
나이스.
아, 이거 화물 붙이. 아, 맞아.
네, 붙긴 붙어야 돼, 이거.
민 중, 민 중.
야, 우리 용서 태워볼래, 안 와?
자자자자자자.
끌려갔다. 아,
나도야. 뭐 올라오는 소리 나는데, 아니야?
정리할 수 있나, 거리? 괜찮, 괜찮, 괜찮. 나이스.
자랴야,
날라오는 거 멀리
내 에임 보소.
좀만 천천히 할래?
가버려.
한번 제가 볼게요. 천천히. 나이스.
잡아 잡아 잡았어 잡았어.
잘 뺐어요? 급히다.
얘 파블락 풀이다.
확인. 이거
뺐어
자랴야, 천천히 할래?
브리가블이라 앞에 일 안 돼요.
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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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어
앞에 일
자랴야, 천천히.
뺐어
아예 안,
잡았어요.
뺐어.
일 안 돼요. 여기 앞에 일 안 돼.
에, 알고 있어 알고 있어 알고
아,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할래?
있어 알고 있어. 2층 먹자. 자리 먹자. 자리 먹자. 자리부터 먹자.
확인, 확인. 한번 제가 볼게요, 리퍼님. 156 계속.
주방 있으니까 편하게 하시고. 리퍼 아, 이거 좀 개 때리세요 그냥.
아까비.
좀 일로 좀 일로 좀 일로.
왼쪽에 한, 왼쪽에, 왼쪽에 왼쪽. 왼쪽에 한 줄이다, 준비.
왼쪽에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리퍼 탈 수 있나 거기?
못 살 것 같아.
타이머 하신가?
아니야, 나오면 살려.
펀치, 펀치 조심, 펀치 조심.
아이스 주방. 아, 뒤질 뻔했네.
네.
아이고, 펀치 안 닿다.
아, 근데 우리 애가 죽었는데?
까비.
아이고.
그냥 화물 계속 밀면 돼.
아, 세 바퀴 떨어졌어.
왼쪽 원? 아, 왼쪽, 왼쪽, 왼쪽.
괜찮아. 빠져
빼야겠다.
빼야겠다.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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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네, 빼야, 빼야.
이걸 다 맞추네.
왼쪽 나온다. 조심. 빼, 조심.
다시 2층으로 밀래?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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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야, 나 뭐야, 이거.
네, 빼, 아, 이거, 밟아, 2층 밟아야 돼? 2층 밟아야 돼, 이거? 뒤에 온다, 조심해요. 왼쪽 온다.
다시.
이거 2층 먹어도 돼. 2층 먹어도 돼. 나 1층 올라가 줄게 어차피.
왼쪽 스킬 빠지고. 그 뒤 왼쪽 있어요, 조심, 이거. 조심.
뭐야, 여기 벤처 여기 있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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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벤처.
나이스.
가자.
아나 2층.
우리 아나 있거든?
여기 야타도 있어.
확인.
여기 맥크리 나눠 맥크리 나눠. 조심. 흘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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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려. 내가 몸 댈게 차라리.
달려, 달려.
벤처, 벤처, 벤처.
나이스, 나이스, 이거.
나 힐 좀.
네, 네.
나 힐 좀. 나 힐 좀. 나 죽는다.
가야겠다, 가야겠다, 이거.
야, 랄리!
아이고. 살려, 살려. 됐어요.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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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아니, 한번.
와, 이거 랠리 아니었으면 죽었다, 이거.
화물. 뭐 나온다 뭐 나온다 뭐 기 나온다.
와, 랠리 아니었으면 죽었어. 와우.
큰일 날 뻔했네.
진짜.
이거 완전 전략의 승리였다. 전략의 승리.
유신님한테 1인궁 2번 박음.
<laughs>
<laughs>
그거 아십니까? 저희가 이긴 판 제가 쓴 모든 자탄에 습관이 섞여 있어요.
<laughs>
제가 말했잖아요. 스카님을 잡아야 된다고. <laughs>
예외가 거의 한 번도 없음. 항상 걸리죠, 항상. 그러니까 아까처럼 그냥 화물 관리는 계속 리퍼님이 하고 만약에 위험하면 미리 얘기하세요. 그러면 제가 보다가 주방 알아서 줄 테니까 뭐 스킬 다 빠졌다 이러면은 미리 말해주시면 제가 계속 보고 있을게요.
땡. 네.
혹시 아마 리퍼 줄 보라 잘할 좀 빠질 듯?
약
그거 생각하면서.
뭐라고요?
아, 쿠키 많이 그 잘한테 갔는데 쿠키 이거 리퍼한테 할 거라 가지고 힐 좀 줄일 거예요.
그러면 안 되는데.
아, 오케이, 하기, 하기, 하기.
아니, 지휘주야.
어차피 저는 그 더미 같은 거니까 그냥
<laughs>
그래 안 돼.
자리에 해주세요.
아 괜찮아 괜찮아. 주세요 주세요. 어차피 수비라서
죽으면 아쉬운 거지. 응.
그냥 주방만 잘 줘도 돼.
저 여기 절대 사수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쪽 한 조를 같이 가. 아, 한 조 안 되겠다.
한조는 힘들지.
한 조 안 돼. 씨발 나 뭐 시그마다.
쿠키 3개 되니까. 뭐 시그마인데?
오히려 좋은데. 내가 떨어지면 안 되는데.
렁님 여기 올라오는 거 있으면 말해주세요. 전 시야가 안 보여서.
시그마인데?
벤처 1, 2.
바틸.
바티 1, 2네.
네, 바틸.
나 힐 밴 많이 맞았다, 얘들아.
벤처 맥.
올라와요, 펜서.
그렇죠?
벤처 올라온대요.
오른쪽 돈다.
이마 돈다.
어.
여기 먹자 여기 먹자 여기 먹자 여기 먹자 여기 먹자 여기 먹자 여기 먹자.
야, 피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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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온다. 나이스.
갈래? 갈래 말래, 갈래 말래, 갈래 말래, 갈래 말래.
막자 여기 세게 막자 세게 막자.
갈래, 갈래, 갈래.
아니 강 막자 강 막자 강 막자
천천히.
무서운데?
갈래 말래!
가야 돼, 가야 된다, 가야 된다, 가야 된다, 이거?
강 막자라고 내가 얘기했는데.
아니, 가야 돼! 나 힐 밴 넣었어. 가도, 가도, 가도. 가. 그냥 가.
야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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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밀어 이런 밀어 이런 밀어야 돼.
해. 그냥 해.
됐어, 됐어. 오, 다행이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니 씨, 갈래 말래 이렇게 말해놓고 발 앞에서 어떡하노 이거. 아니 대답을 듣고 가야지.
아니, 갈래 말래였는데 너무 망설였어. 그래서 그냥 가버림.
저 여기서 대기 중.
아니, 아니.
아니 나 얘는 싹 천천히 들어갈래 했는데 에너지 없어가지고.
아! 빨리도!
거기 너 이렇게 했는데, 이거? 나이스, 잡다.
아, 나 힐 밴 가게 너무 많이 썼는데.
이거 리퍼님 2층 먹어도 돼 계속?
천천히 할래?
아직 못 가요, 그럼.
천천히 할래?
뭐 네가 뭐를 쓰는데. 바로 떨어졌다. 좆된데?
올라오면 돼요?
아, 야, 잠깐만, 올라와봐.
아.
다 올라왔네?
뒤에 벤처 소리. 자랴야?
나 내려가야겠다.
오, 너 그런데, 그렇게 떨어지면 상황이 어렵긴 해.
어, 나 왜 죽었지? 아.
아, 핀디가 아우!
아, 아바리, 이거 빠져, 이거 빠져.
아!
아이고!
아, 나 알가리였어!
아, 매우 못 잡았다, 이거. 잡았어야 하는데, 까비.
아, 그냥 이것 좀 하죠. 죽고.
아, 재웠는데. 천천히 하지. 우리 리퍼 괜찮냐? 나 안 귀찮은데, 이거?
까비, 까비.
아, 리퍼 죽어, 이거.
죽든가 빠지든가. 죽든가 빠지든가.
지금 가면 돼.
안 좋아, 안 좋아, 안
죽든가 빠지든가. 죽든가 빠지든가.
아우, 까비.
좋아, 안 좋아.
2층 먹죠?
나 2층 먹고 오면 되든.
해서 네 왼쪽 가겠다, 이거.
이거 왼쪽 2층도 뭐 먹어야겠다.
아, 얘 저 없을게요. 그거, 같이. 한점이랑.
어, 이게 죽어!
와, 이걸 잡고 가?
아이고, 깨는데, 이거!
나 힐 되나? 힐 되나?
개사기챔.
힐 되나? 힐 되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내려, 내려, 내려. 뒤로. 네.
아,
방에 시그마.
진짜 그만.
잡을래요, 그랬더니, 이거? 저기?
야, 이 맥크리가 정신이 나갔네.
아, 하필 밀릴 거, 이거. 필인데.
역시 개사기챔.
나이스.
나이스.
뭐야. 3명 컷인데?
우리 브리기트 괜찮은 거야? 안 괜찮지?
안 괜찮아요.
<laughs>
<laughs>
2층 먹죠. 2층 먹죠.
아, 얘는 지금 두 명 없어요?
천천히 할래. 근데 나 원일이라서. 뭐냐, 쟤네 뭐.
벤처공 있지 않나요?
시그마 빼고 다. 시그마
1, 2? 1, 2?
16이라.
바티 빼고. 시그마 바티 빼고 다.
네.
나 궁 쓴다?
쌓였어? 나왔고?
아, 아파요.
나 궁 천천히 써야겠다 이러면. 화물 밀린다 우리 조심.
네. 확인.
화물에 벤처 하나야.
거점을 저기, 거기. 괜찮?
벤처 소리 나는데? 아, 힐 밴이 안 나갔어!
아이고, 아우!
뒤지지가 않아.
할 수 있나?
아!
필 이거 필인데? 아이고, 점 내고.
아니 왜 이렇게 되고 있지?
아, 씨발!
와, 저거 안 저거?
아, 시그마, 씨발! <laughs> 아, 잡은 건데, 씨.
죽질 않네, 저거?
이거 2층 천천히 먹고 2층 그 둘이 천천히 먹고 왼쪽 천천히 먹고
그래, 일로 와봐.
어까 지리네.
화물 잘 비빌게요.
뭐야?
화물 밀려요.
비빌 수 있나? 비빌 수 있나?
비벼야 돼.
리퍼 비빌 수 있나? 비빌 수 있나? 비빌 수 있나?
아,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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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못 비비지.
아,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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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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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왜 화물을 유기하는가. 아, 화물 유기다 세 번 죽었어, 지금. <laughs>
잘해, 혼자야.
저 일로 하죠, 없어요?
예?
2층 온다.
2층 천천히 견제 좀. 여기 더 먹는데 애들.
나 2층 가고 싶어요.
상처 없고.
탱 볼래? 탱 볼래?
와우.
앞에 Q 아니야? 아이고.
아,
가자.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내가 나
살 수가 없다, 저건.
에너지 몇이야?
70 더 될 듯?
정말 침착하게 썼네.
한번 제가 볼게요.
확인.
아, 잠깐만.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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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나이스.
아니 누가 이렇게 나를 계속 드릴로 가나 계속 이렇게.
<laughs>
아니 옆에서 계속
아, 자리야 살리다 앞으로 못 살렸다.
괜찮아.
아, 괜찮아요.
막았으면 됐어. 막았으면 됐어.
정무팀 맞다, 이거.
이번에 자탄만 써도 되지 않을까요? 한 조금까지 써야 될까요?
불사 있어서 한 조금까지 써야 돼.
불사 있을 거라 그냥 쓰는 게 나을 듯?
그러면 그냥 생각 안 하고 많이 먹겠습니다.
확인, 확인.
오씨, 나 너무 아파. 하나.
네, 됐습니다.
시그마 밀고 온다, 여기.
있나? 있나? 있나?
뭐, 힐 밴? 있어.
네, 가요.
아니 한조 내 옆에 있나?
있어, 있어. 아,
아, 있어요, 있어요.
어? 또 안타깝네.
거점 이거 무슨 나 거점, 거점?
야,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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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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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정면에 캐서디 하나.
가자. 물어 가자 물어 가자.
힐이야.
나이스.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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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에헤 못 맞추죠.
아,
Moving moving moving.
자리야야, 자리야야.
수호는 힐하는데요. 우리 뒤에 2층 있어요. 나이스.
Nice.
깜짝이야, 씨.
괜찮아, 이거 갈렸어, 갈렸어, 갈렸어.
괜찮? 죽는데 이러면? 나.
아이고, 아이고.
어, 제우스 맥크리.
말 듣겠네.
야, 천천히 가자, 천천히 가자. 빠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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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자. Nice, nice, nice. 나노, 오케이. 나노 써도 될 듯. 막턴이라 어차피.
케이블 나이스.
벤처 잡아라.
2층 상 먹자, 2층.
네, 지금 뭐라 할 듯.
지금 잡으면 돼, 지금 잡으면 돼.
나이스. 잘 되고. 보라고 올 거예요, 얘네? 바꿔다 네.
이렇게 볼, 오케이.
보리도 두미도 올 듯. 모르다. 어?
어이구.
두미네?
아, 가셨는데? 아니, 이걸 페페 승승승을 해?
<laughs> 나이스.
아니, 씨.
<laughs>
웃긴 게 뭔지 알아요?
캐톨릭 줄 알았네.
대안조.
저 1판, 2판 되게 생각 많이 하면서 했는데 그냥 뇌 빼고 그냥 앞으로 박으니까 이기는데요.
어!
왜지?
나 팥찌 먹었다.
역시 리퍼는.
아, 앞으로 박아줘야 나머지가 편하거든요. <laughs>
저거 내가 잡은 게 아니었네.
오.
나도 우크렉 박아놓고 갔는데, 지금.